예. 아, 아까 실패한 게 너무 아까운데. <laughs> 아, 이게 거의 다 왔는데 진짜 약간 여기서 잘 안 뜨네. 깍. 오, 떴다! 떴다. 나이스. 연타 갈게요. 네. 예, 무기도, 아, 무기 이거 어떡하지? 이것도 그냥 가보자. 떴다! <laughs> 이것이 바로, 클래스. 일단 30강 3개 만들었고요. 이거 그냥 이제 가보자. 강화. 네, 이거 가볼게요. 남은 거 그냥 올라가 볼게.
하트 사막 하트님 하위 하트 뿅.
자, 풀맥 끝. 오케이. 다 됐습니다. 네, 완성. 네, 서울 왔어. <laughs> 봤지? 이게 바로 강화의 흐름입니다. 네. 이게 바로 상승 타임이지. 봤죠? 이렇게 이지한 거야. <laughs> 아, 다 떴다. 다 했어. 이거 뭐 더 할 게 없네, 이제. 와, 820만. 가자, 가파 맥스, 가자. 아, 일단 안 떴고. 네, 일단 한번 실패. 일단, 예. 자, 조각을 찾으라는, 와. 자.
시스루님님 하위 하트 뿅.
예, 조각을 찾으라는 긴급한, 아, 조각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내가 이렇게 많이 실패했다고? 아니, 내가 이렇게 많이 실패했다고? 이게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아직 이게 까도 까도 더 나오는데, 이게 조각이? 이 조각이, 여러분들, 이게 조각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마르지 않는 샘인데?
우렁님 하위 하트 뿅뿅.
아니, 이 조각작은 제가 싸게 해드렸어요. 일반 주문서로 많이 했잖아. 솔직히 말해서. 야, 이거로 얻는 마포만 한 30, 3, 40개 되겠는데? 와, 이거 마르지 않아, 샘이. 잠깐만, 버그인가? 오케이. 이제 다 됐고요. 네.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네. 이제 가파 max 오늘 가지. 가파 max 뭐 이지하지. 와, 13개나 모았어. 와. 자, 이제 다시 한번. 네. 가다듬고. 다시 한번 가다듬고. 후! 아, 인생 빠꾸 없죠. 네.
시스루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네, 37. 아직 뭐 괜찮아. 아직 여유 있어. 이제 간볼 게 지금 없어. 네, 간볼 게 없어가지고. 네. 자, 갑시다. 22. 자, 하나님, 제발 저에게 max의 찬스를 한번 주세요. 네, 일단.
하트 사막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저에게 max의 기운을 한 번만 주세요. 하나, 둘. 아, 안 떴어. 아, 지송. 네. 위치를 바꿔야겠다. 일단 세 번 실패고, 일단은 세 번 실패. 용족, 영학생, 외관모. 탐욕으로 가, 탐욕으로. 탐욕으로 가서 말섬으로 간다. 자, 믿어요. 자, 믿으세요. 네. <laughs> 아, 나는 이거 빛줌까지는 예상 안 했는데, 아, 빛줌은,
악마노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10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턱순이 화이팅.
네, 저 믿으세요. 나 믿어. 네, 빛줌은 좀 손이 떨리기 때문에, 네. 아, 이게 몇 번 안 남았구나. 찬스가 두 번밖에 안 남았네.
님 하위 하트 뿅뿅.
아, 이거 찬스 두 번밖에 안 남았네.
그레위님 하위 하트 뿅뿅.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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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떨린다, 이거.
호구아이다님 하위 하트 뿅뿅.
자, 갑시다. 네, 920만 아직 되기 직전이고, 네. 이제 두 번 실패했죠. 네, 두 번. 아, 세 번 실패했나? 강화. 아, 세 번 실패했네. 아! 아! 지성. 네. 이제 9개 남았는데, 이제 9개 남았어, 9개. 이 한 번밖에 못해. 이제 마지막 찬스, 이제 마지막 찬스. 네. 마지막 찬스인데,
시스루님님 하위 하트 뿅뿅.
아, 진짜 떴으면 좋겠다. 아, 나 이거 6장씩 들어간지 정신 차리니까 이제 봤네. 아, 제발. 제발, 저에게. 37, 33. 아, 이거 딱 뜨고 딱 하나 더 37까지 딱 갔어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아깝네. 역시 확실히 주문서가 부족하구나.
아비스 777님 하위 하트 뿅.
네, 하이. 30, 30. 다 30강이야, 이거.
악마노아님 별풍선 10개
악마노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턱순이 화이팅.
화이팅. 제발 마지막에 3점프 한번 갑시다. 3점프. 3점프 한번 갑시다. 탐욕. 엘리트. 용족, 마세포, 사냥. 예감모. 저희 마지막입니다. 예, 기도합시다. 여러분들 기도합시다. 네. 기도합시다. 예, 저의 진짜 마지막 찬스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 찬스예요. 저 착한 일 많이 했는데 제발 오늘 한 번만 뜨게 해주세요. 갈게요. 네. 아, 마프가 너무 많이 남았다. 네, 50분이 딱 되면은 바로 누를게요. 네. 50분이 누르면 바로 누를게요. 네. 아, 진짜 미안해, 이거. 자, 50분 딱 되는 순간 누를게요. 4번, 4번, 5번 실패했나? 아, 4번 실패했네. 아, 4번에 이게 한 번에 안 뜨네. 지금 원래 지금 타이밍상 이게 떠야 되는데. 아, 이 타이밍상, 됐다. 아!
샵케레스 샵님 하위 하트 뿅.
아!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진짜 미안하다. 어? 토파? 토파 빗방? 아, 마음이 아프다, 진짜. 아, 나는 빛줌까지는 생각 안 했는데, 토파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방어구? 신발, 신발, 네. 신발. 자. 4개 강화. 37 한번, 네. 아. 이거라도 3점프. 이거라도 3점프. 제가 미안하지 않게 가시죠. 이제 24%. 자, 갑니다. 3, 2, 1. 3점프. 아, 떴다! 아, 2점프네. 아. 와, 3점프네. 오. 와, 그래도 마지막에 이거 하나 했네. 와. 아, 진짜 미안해. 아, 이거밖에 못 떠서 미안해, 진짜. 아, 갑바가 뜨는 게 훨씬 나았는데. 아, 미안해. <laughs> 37 이거밖에 못 띄워서.
V 알파 V님
V 알파 V님 별풍선
아, 아우,
별풍선 100개
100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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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7 투력이.
턱순이 화이팅. 악마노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우, 왜, 노아님, 예,
턱순이
악마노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초랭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빛줌은 손이 떨려가지고.
먹고 10개 묻혔네.
아, 악마, 누아님 10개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네네. 투력이, 네. 아, 디코에서 제욕한다고요? 네, 괜찮아요. 네. 욕 먹으면 오래 살지 뭐. 네. 욕 먹으면 오래 살지. 아니, 어쨌든 이거 뭐 찍었잖아요. 네. 찍었으면 된 거 아닙니까? 맥스 다 찍었으면 된 거 아닙니까? 뭐, 얼마나 아껴서 부귀영화 누리겠다고. 네.